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오 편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오 편 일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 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 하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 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의무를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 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멀어지게 하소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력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는 이라 하리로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같이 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이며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맞이 아니하도다.
그들은 연회에서 망령되이 조롱하는 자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의 이를 갈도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대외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내가 대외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시편을 묵상하며 가장 유익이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다시금 마음에 새기며 그분을 기억하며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에 대해 잘 인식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삶의 순간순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잊어버릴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로 인해 구체적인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할 때도 있고 어리석게 행동하고 힘겹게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저희를 잘 아시는 주님께서는 오늘도 이 새벽에 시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에 대해 더 깊이 깨닫고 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고 계십니다. 이제 시편 삼십오 편을 통해 어떠한 하나님을 기억하고 의지하라고 말씀하시는지 귀 기울여 보겠습니다. 시편 삼십오 편은 다윗의 시이며 새번역 성경에는 원수에게서 보호해 주실 것을 구하는 기도, 이렇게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먼저 다윗은 일 절에서 삼 절에 자기를 죽이고자 하는 악인들로부터 자신을 구원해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매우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구합니다. 하나님, 직접 재판장이 되어 주셔서 나의 무죄를 밝혀 주옵소서. 하나님이 직접 용사가 되어 방패로 막아주시고 전쟁터에서 자신을 보호해 주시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대신해서 싸워주시고 나는 네 구원이라 말해 주시기를 간구하였습니다. 이어 사 절에서 팔 절에는 자신을 괴롭히는 원수들에 대한 구체적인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간구는 원수들을 용서해 주시길 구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하나님이 심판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악인들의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고 악인들의 모든 일이 힘이 없고 쓸모없는 일이 되게 하도록 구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의 앞에는 극심한 어려움이 있고 뒤에서는 여호와의 천사가 쫓아오는 진퇴양난의 상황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무죄함을 강조하며 공의로우신 재판장, 그러한 재판장이 되신 하나님이 악인들을 공정하게 심판하시기를 간구했습니다. 이렇듯 다윗은 의인이 무고하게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의인을 대신하여 악인을 심판하시기를 간구하였습니다. 이는 개인의 앙갚음과 저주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악인들은 하나님 앞에 불의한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어 다윗은 구 절에서 십 절에 자신을 구원해 주시고 원수들에게 심판을 내려달라는 간구를 드리다가 갑자기 하나님을 찬양한다 고백합니다.
이는 다윗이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 마음을 토하며 기도한 후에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분명한 확신과 평안을 갖게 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뼛속 깊은 곳에서 흘러나오는 구원에 대한 확신이요 기쁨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십일 절에서 십육 절에는 악인과 의인의 상반된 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윗은 현재 자신을 괴롭히는 자들을 친구와 형제처럼 대했습니다. 그들이 병들었을 때 그들을 위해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금식했었습니다. 그들의 아픔과 고통을 함께 공감하며 함께 슬퍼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윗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이 실수하고 실패하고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한 동속이 되어 조롱하고 비웃고 다윗을 원수처럼 여겼습니다. 다윗의 선한 마음과 선한 행동과는 정반대로 행동했던 것이죠. 이것을 통해 다윗이 겪은 깊은 배신과 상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끝으로 다윗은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하나님을 향해 절규하듯 외치고 있습니다. 주님, 저를 모함하고 저를 죽이고자 하는 자들의 불의함을 언제까지 두고 보고 계실 건가요? 내 목숨을 건져 주옵소서. 하나밖에 없는 내 생명을 지켜 주옵소서. 다윗은 이렇단 간, 이렇듯 간절한 기도를 드린 후 다시금 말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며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만을 찬송하겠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다짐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주요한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다윗의 시를 통해 자신을 계시하고 계십니다. 어떠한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가요? 바로 신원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선한 사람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다윗의 시를 통해 느낄 수 있는 주요한 마음은 무엇이었나요? 그것은 다윗의 억울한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 저는 억울합니다. 원수들이 이유 없이 나를 모함하고 고소하고 나를 죽이고자 함정을 파고 이유를 알 수 없는 고통이 저를 짓누릅니다. 이에 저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나를 건져 주옵소서.
다윗이 이렇듯 억울함을 하나님께 호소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신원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을 굳게 믿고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무고하게 고통당하고 고소당하여 고초를 겪고 있는 자들을 하나님이 구해주시는, 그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은 노예가 되어 감옥에 갇혀있던 요셉의 삶에 개입하셨습니다. 그의 억울함을 풀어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욥이 고난을 받아 친구들에게 비난을 받고 저주를 받고 있을 때 그의 억울함을 풀어주셨습니다. 이에 여러분, 이 새벽 우리가 다 말하지 못하는 억울함과 속상함을 하나님께 아뢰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억울한 마음과 상처받은 마음을 풀어주십니다. 신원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저와 여러분의 힘든 마음을 어루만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개입하셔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시고 우리를 위해 대신 싸워 주실 것입니다. 혹여 선을 행하다 낙심하신 분들이 계실까요? 다윗처럼 선의로 대했던 사람들이 나를 찌르고 괴롭힌 자로 변신하여 배신감에 힘드신 분들이 계실까요? 두고 보자, 나도 똑같이 갚아주리라 마음먹은 분들이 계실까요? 오늘 다윗에게 구원의 기쁨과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억울함을 풀고자 홀로 몸부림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신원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다윗처럼 구원의 확신과 기쁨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이 시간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헤아리며 더욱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억울한 마음, 상처받은 마음을 풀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옵소서. 다 말하지 못하는 상처와 억울한 마음을 주님께 아뢰 때 우리의 마음을 구원의 확신과 평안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늘 연약하여 고난과 고통 속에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문제를 해결하고자 애쓸 때가 많습니다. 혼자 괴로워하고 원망하고 분내며 낙심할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저희에게 신원하신 하나님으로 찾아와 주옵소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대신 싸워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담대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주님, 이분들을 친히 찾아가 주옵소서. 이분들의 마음을 주님의 사랑의 손, 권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옵소서. 오월에 진행되는 많은 사역과 행사들이 있습니다. 이 사역과 행사들을 진행하는 목회자들과 봉사자들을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이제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생각하며 개인 기도로 중보기도.